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저희가 경험하고 있는 마켓은 정상적인 마켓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주식시장 계속 오르고 있지만 실제 미국의 경기는 점점 나빠지고 있고 최근에 발표된 수치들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르고 있는 주식시장이 여러 수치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 아직은 버블 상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서서히 버블이 형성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영상에서 나눠드릴 많은 수치들과 지표들이 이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이 주식시장의 모멘텀이 유지가 되는 한 마켓의 버블이 커지고 있다고 해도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자, 버블 상태로 1년 갈 수도 있고 2, 3년 이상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ecession이나 2022년도처럼 마켓에 큰 pullback이 올 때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이 차트 지표들이고 주식시장의 상승 모멘텀이 하향세로 바뀌는 지점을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는 매일매일 마켓의 모멘텀과 중요한 지점들을 나눠서 함께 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켓의 pullback은 당연히 올 수 있지만 여전히 주식시장의 상승세는 강하고 주식시장이 더 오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패턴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제 장기 투자, 단기 투자, 그리고 옵션 투자를 실시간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이 표는 제가 멤버분들과 실시간으로 나누고 있는 단기 투자 trade 차트입니다. 자, 지난 2년간 100개 주식씩만 함께 매수 매도했을 경우의 수익인데요. 이런 제 실시간 매수 매도와 insight, 그리고 투자 생각으로 눈여겨보는 주식들을 함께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줌 미팅 때 얼굴 뵙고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마켓이 상당히 희한한 마켓이에요. 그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지금 인플레이션이 뭐 이 얘기 많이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2.9로 생각보다 높지는 않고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마켓인데 문제는 뭐냐면 인플레이션 어느 정도 이제 잡히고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지금 미국의 경기 자체가 좋지가 않아요. 인플레이션이 아직 좀 어느 정도 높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물가도 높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소비도 많이 줄고 있고 그 다음에 이 private role이나 여기 보시면 이제 일자리 창출 같은 게 오히려 줄어들고 있고 지금 labor market 자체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미연준이 지금 금리를 내린 이유가 labor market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두면 미국 경기가 좋지 않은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해결책으로 그 금리를 내리고 올해도 두 번 더 내리고 내년 내후년에 내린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지금 labor market이 생각보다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는 이제 경제를 보시는 분들 중에 ISM Manufacturing PMI라는 인덱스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미국 전체의 회사들의 3분의 2가 manufacturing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이 manufacturing 회사들의 어떤 액티비티 활동을 측정해주는 수치인데 이걸 봐야 미국 경기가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좀 이렇게 힘든지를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수치 중에 하나인 거죠. 이거 하나만 갖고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PMI 수치고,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보시듯이 이제 새로운 이 manufacturing 회사들의 뭐 새로운 오더가 얼마나 들어오고 production이 얼마나 되고 뭐 employment, supply delivery, 그 재고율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수치를 계산을 하는 건데 이게 50이 넘으면 미국 경기가 활성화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게 50 밑에 있으면 이 액티비티가 활발하지 않다라는 그런 수치예요. 근데 지금 계속해서 이 50을 넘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다시 이 미국 경기가 생각보다 좋지 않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크레딧 카드, 그러니까 신용카드 밸런스인데 지금 경기가 좋지 않지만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 신용카드를 긁고 신용카드로 긁은 그 빚이 지금 사상 최대치를 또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사실 먹고 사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근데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긁고 이 빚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unemployment rate, 실업률이죠. 근데 뭐 당연히 그러겠지만 실업률이 올라가면서 recession이 오는 경우가 많죠. 보통 이제 4.5보다 높아지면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4.5가 안 됐지만 여기 보시면 미국의 unemployment rate이 지금 좀 올라가고 있고 4.3인데 사실 오늘 이 unemployment rate이 발표가 됐었어야 되는데 그 미국 정부의 셧다운 때문에 이 수치가 발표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미국 경기 지금 미연준이 그 금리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labor market인데 이 unemployment rate 수치가 미국 정부의 셧다운으로 지금 발표가 안 돼서 조금 정말 중요한 시기에 이 수치가 나와야 뭐 어느 정도 예측이나 전망이 나올 텐데 하여튼 요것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이제 다음 주 있을 발표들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수요일 날 이제 미연준의 그 FOMC minute 요 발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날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올지 많은 분들이 좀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수요일 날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 unemployment rate 그 전에 나오는지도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주식 시장은 올라가고 있지만 실제 미국의 경기는 조금 많이 불안한 상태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나눠드리고 싶은 게 이건데 이게 지금 2025년 수치를 제가 찾지 못했는데 2025년은 훨씬 높다고 지금 제 주위 분들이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2024년 수치까지밖에 못 찾았는데 이게 지금 파산 신청을 하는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뭐 주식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마켓이 계속 오르기 때문에 경기가 좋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지금 실제로는 파산 신청하는 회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2025년에 2024년보다 지금 훨씬 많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줌 미팅 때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지금 주식 시장이 오르고 있고 버블, 아직 버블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버블이 크게 일어나고 나서 주식시장이 크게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지금 물론 불안하긴 하지만 아직 버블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게 IPO, 그러니까 상장하는 회사들의 수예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투자를 뭐 코로나 때부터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020년, 2021년도에 주식시장이 엄청 올랐어요. 그래서 호황기일 때는 상장하는 회사가 많아요. 왜냐면 호황기 때는 투자할 돈이 많기 때문에 너도 나도 상장하면서 그 자금을 그런 식으로 이제 회사들이 준비를 하거든요. 그리고 재무제표나 이런 걸 보지 않고 어느 정도 기대와 희망, 그리고 그 대표의 어떤 전망을 보고 risk taking을 하면서 투자를 많이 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럴 때 이제 버블이 오죠. 버블이 오고 이제 크게 올랐다가 큰 pullback이나 recession이 오는데, 여기 보시면 상장하는 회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미 2024년도보다 높아졌고 아직 세 달이나 더 남았죠. 그리고 지금 뭐 270이지만 닷컴 버블 때가 300, 거의 400개의 그 상장한 회사들이 나왔었죠. 지금 이제 뭐 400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2021년도에는 1000개가 넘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큰 풀백이 왔었죠. 근데 지금 이 얘기도 제가 여러 번 드리지만 저뿐만 아니라 지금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이 다 이걸 지켜보고 있는데, 상장하는 회사들이 많은 시기가 되게 제일 위험한 시기예요. 근데 지금 상장하는 회사들은 재무제표를 보면 말이 되는 회사들이에요. 브랜드도 좋고 매출도 있고 순수익도 있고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잘 돌아가는 회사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말도 안 되는 회사들이 상장을 하면서 그 valuation 하루 사이에 뭐 몇 배씩 몇십 배씩 뛰는 그런 시기가 와요. 그래서 그럴 때가 오면 제가 멤버분들한테도 알려드리겠지만 그럴 때 이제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런 시기들. 근데 이때도 2020년에 480개가 상장을 했지만 2021년도에 마켓이 훨씬 많이 올랐죠. 그래서 뭐 이게 뭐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이때 400개가 나온다고 해서 바로 recession이 오는 건 아니고 이것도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이거는 하나의 수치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지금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분야에 투자되는 돈이 10 billion, 20 billion, 50 billion 이런 게 아니에요. 500, 100 billion 단위로 지금 투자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분야에 챗GPT가 나오고 나서 이 분야에 투자되는 돈이 상상 이상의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오픈AI와 스타게이트라는 프로젝트로 오픈AI, 오라클, 소프트뱅크가 거의 500조, 그러니까 500 billion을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마어마한 액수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엔비디아가 오픈AI랑 100 billion 그 투자를 하면서 이게 이슈가 됐었죠. 이 100 billion이라는 돈은 정말 큰 돈이에요. 이게 상상 이상의 돈인데 지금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뭐 infrastructure 여기에 지금 이런 돈들이 투자가 되고 있는 거예요. 메타 같은 경우에도 72 billion. 이게 작아 보이지만 500 billion에 비해 작아 보이지만 정말 큰 돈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big tech, tech 회사들이 지금까지는 인공지능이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만 했지 실제로 되진 않았었어요. 챗GPT 이후로 인공지능이 정말로 저희 생활에 이제 완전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회사들도 이게 진짜라는 걸 깨닫고 이제 정말 제가 말씀드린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크게 투자해서 이 분야에 앞서가지 않으면 지금 잘 나가는 회사들도 얼마든지 따라잡힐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2025년 말까지 이 빅 테크 회사들이 인공지능에 지금 400조 원 이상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잘 나가는 회사도 이렇게 투자를 하지 않으면 뭐 메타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이게 투자를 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빨리 뒤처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돈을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큰 돈을 지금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마켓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마켓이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무슨 뭐 타겟이나 월마트나 뭐 홈디포나 뭐 코스코도 그렇고 많은 회사들이 떨어지고 있는데 크게 올라가고 있는 회사들은 인공지능 관련된 테크 회사들이에요. 그리고 이 회사들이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마켓이 브로드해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마켓이 크게 오르기 위해서는 전 분야에 이제 돈이 많이 들어오면 주식시장이 크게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은 그런 마켓이 아니고 인공지능이라는 분야에 지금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마켓을 끌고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인공지능 관련 주식들이 상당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일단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지금 드릴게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